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같이 화창한 날씨, 관중들도 상당히 즐거워하는데요. 선수들이 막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 옆에는 김태균 해설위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는 경기가 어느 정도 진행돼 봐야 알 수 있을 정도.
마운드에 이강철 선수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원더핸드, 원더핸드의 일인자 이강철 선수가 등판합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선수, 한국 최고의 선수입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로 타자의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이루수, 악마의 이루수 정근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오늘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 이천십칠 년 시즌 신인왕을 수상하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이루수 침착하게 잡아냈습니다. 김광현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자완 김광현 선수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의 고속 슬라이더는 정말 타자들이 까다롭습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음,
케이비오 통산 최다 홈런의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담장 너머로 갑니다.
이 선수 조심했어야죠. 이번 공은 정말 아쉽네요.
바람의 아들 이종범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입니다. 역대 케이비오 선수 중 가장 빠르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 시즌 도루 팔십사 개라는 엄청난 기록을,
담장 너머로 갑니다.
이 홈런 한 방이 오늘 경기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아무도 모르겠는데요.
백인천 선수, 이 선수한테 좋은 공을 주면 안 되죠.
케이비오 통산 최다 경기 출장에 정우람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말 코너 치는 체인지업이 일품인 정우람. 정우람이 지키는 마운드는 든든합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참 좋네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가 어렵지 않... 아, 세이프됩니다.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수,
담장 너머로!
이건 이건 정말 아닌데요. 점수차가 더 벌어지면 경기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장효조 선수, 이 선수의 타구를 보면 완전히 부채살이었죠.
조규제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키움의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 사 년 연속 홈런왕을 기록했을 정도로 타고난 힘을 가지고 있고 메이저리그도 진출했었습니다.
쳤습니다. 삼루! 삼루수! 스트라이크!
저렇게 스윙하면 안타치기.
타석의 김현수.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음, 이병규 선수는 나쁜 볼도 완전히 가지고 놀 정도로 배트 돌리는 기술이 뛰어나거든요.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조심했어야죠. 이번 공은 정말 아쉽네요.
타자를 교체하나요? 타석의 김상수 선수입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 넣었습니다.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헛스윙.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지금 이 투수가
이제 마운드엔 고무팔 김현욱 선수입니다.
고무팔, 무쇠팔, 마당새 김현욱 선수가 등판합니다.
모범 에프에이 최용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걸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저 스윙 보세요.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뚝뚝 날아가거든요. 우리나라 대표적인 dead ball hitter 이병규 선수, 타격 기술이 뛰어난 선수죠.
히어로즈의 클로저 조상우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fireballer 조상우 선수가 등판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이 루 이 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임팩트가 좋아요. 배트에 공을 정확히 맞춰버리니까 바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마운드에 정대현 선수입니다.
아마 최고 쿠바 야구를 잠재운 국내 최고 싱커볼러 정대현 선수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 아웃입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몸쪽 헛스윙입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잡았습니다.
저 선수 오늘 수비 예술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인데요. 정말 제대로 들어갔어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가 헛돕니다. 삼진아웃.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모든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